연재식 신부님의 시화집 별나라가는길 24번째입니다. 낙화 1. 지는 슬픔을 아름다움이게 하는 하얀 꽃잎. 떨어져 내려 땅 위에 눕기 전에 그늘 아래 다소곳이 자란 키 작은 나무 위에 앉아 한 저녁 나절을 향기이게 하는 다섯 흰날에 접은 하늘천사. 내 친구 꽁지 까닥이는 작은 새여 오라. 기도하는 내 머리 위 포르르 포르르 나래치던 내 동무 작은 새여 날아오라. 소슬바람에 프렌지패니꽃 새록새록 눈 내려 꽃 한 번 보지 못한 나무 터럭 위에 경이로운 이승의 꽃으로 안겨 있음을 나뭇가지 위에 바스스 깃떨며 꽁지 추석이던 내 친구여 오라. 꽃은 순결 그 향기 은총으로 햇빛 기우는 대지 위에 사뿐사뿐 내리옵심을. 권구안 가는 길. 권구안 가는 길은 철없이 꽃지듯 나비 날고 아이들은 달랑달랑 꽃이 흔들며 빠이빠이 신부님 인사하는 재미로 마중 나왔다. 가라뭇 울려라 목탁소리 산골에 퍼지듯 먼 길 걸어 기쁨을 전하는 분의 발길이 이슬 머금고 오셨단다. 권구안 가는 길은 하얀 갈대꽃 눈 덮인 언덕. 꽁지 요란한 파라다이스 새는 나뭇가지 오가며 아침을 날고 달랑달랑 꽃이 흔드는 어린 목청들은 너풀대는 바나나 잎새만큼이나 푸르러 간다. 권구안 가는 길은 길어도 긴 줄 모르게 걷는 외길.
금강산. 설악의 어머니인 금강산 찾아가 그 품에 안기고 싶다. 온 결에 배불려온 풍만의 젖줄, 골골이 쏟아 흐르는 청수에 몸 씻고 푸른 하늘 바라보는 아들 되고 싶다. 비무장지대 철조망을 뚫고 묻어놓은 지뢰밭 지나 남으로 흐르는 금강산의 물줄기는 소금기 절인 눈물. 봄이면 하나로 붉은 진달래, 온통 푸르름이다가 와르르 쏟아지는 반도의 단풍 물결. 한 이불 희디흰 백서를 덮고 어린 양처럼 잠들고픈 나의 산하. 설악이 머리에 흰 수건 두르고 친정어미 그리듯 금강을 보네. 모기장. 꽃상여처럼 밤마다 둘러치는 모기장. 밖에서는 모기들이 안달을 하고 안에서는 죽음을 실습한다. 달콤한 휴식의 죽음. 깨어나면 매미 껍질처럼 헤집고 나와 밤이면 다시 비집고 들어가는 삶과 죽음의 칸막이다. 아무 가리움 없이 환히 보는 그날, 모기장도 침상도 걷어치우고 비상하는 새처럼 나날이 높아가는 푸르름에 나르리. 지금은 꽃상여처럼 둘러치는 모기장. 망고. 어머니, 뉴기니의 입맛은 망고에 있습니다.
연지식 신부님의 시화집 별나라가는 길 39번째 마지막
질기지도 여물지도 아니하여 목구멍 안으로 녹아들어가는 망고의 살결과 그 향기. 혼자 망고 껍질 벗겨 베어 물으면 때마다 안쓰러운 어머니 생각.
엄마의 마음.
잘 익은 복숭아로 끼니를 때우시던 어머니를 두고 혼자 망고를 먹는 뉴기니의 아들은 줄줄 흐르는 망고의 달디단 물이 어느새 마음의 강물되어 흐릅니다.
엄마.
이리하여 망고는 품어가 반길 리 없을 새 글로 서로하는 또 하나의 애태움입니다.